하자마자 뷰가 이우런 여러분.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은 이제 설진 날인데 일어나자마자 아침 먹고 호텔에서 이용할 수 있는 수영장에서 마이클 먼저 가서 지금 수영하고 있거든요. 이따가 오후에 보트를 빌렸어요. 운전 면허가 없어도 된대요 보트에서 그냥 저희끼리 따로 해변 가가지고 수영하고. 먹을 거 갖고 가서 거기 안에서 그냥 개인 프라이벳으로 하려고 미니 보트를 빌렸습니다. 숙소에 달린 수영장 갔었는데 생각보다 수영장이 되게 작아가지고 저는 들어가지 않고 발만 담그고 마이클만 혼자 수영하다가 들어왔는데 보트 위에서 너무 타면 더울 것 같아서 레이스로 된 가디건 같은 것도 하나 챙겼고 수영복이 안에 입고 있는 게아이거 그때 올 세인트산 셔츠인데 결국에는 가가지고 그레이로 바꿔왔고요. Christmas. a s l i Really. Sunscreen and stuff. 아무래도 스슬링 근데 확실히 진짜 더운데 지금 여기가 아직 30도가 안 넘어요, 그리스가. 텍사스 때텍사 아저씨가 말씀해 주신 게 너무 덥지 않을 때잘 왔다고 하시더라고. 런던의 여름에 너무 익숙해져 버려가지고 지금 엄청 덥기는 해요. So, which is you miss London? Earlier, y o 진짜 맛있어. Dus je gaat forward. Okay, this is wel sterk. Oké, is weer je. 아무도 없어요. 보트도 아무것도 없어요. 이 넓은 바다에 저희 둘하고 이 보트밖에 없어요. 어, oh, 이제 wow, 여기 그늘도 있고, 여러분 여기 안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스낵이랑 물도 넣어주셨거든요. 저희는 혹시 몰라서 사 오기는 했는데, <웃음> <웃음> 아, 너무 좋아1개1 1 So one, right? 지금 그리스가 너무 덥지 않아서 그래 보라. 뷰오스는 어제 저희가 저녁 늦게 너무 배고파서 숙소 근처에 있는 데 중에 되게 리뷰 괜찮은데 를 찾았는데. 저희 케이블카 탔던데 있잖아요. 저거, 저 거기까지 왔어요. 저희 지금 바다 한가운데 정박했거든요. 여기 중간중간에 보트 이렇게 정박할 수 있게 이런 다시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다 보트에다가 잠깐 매달아놨는데 여기 너무 조용하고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이렇게. 음. 이게 여기서 주신 지도인데 저희가 숙소가 이쯤에 있거든요. 그리고 항구가 이쯤인데 여기서 이제 시작해서 이렇게 쭉 갔다가 삐라포트가 있는 저희는 여기까지만 찍고 다시 지금 돌아온 중간이거든요. 근데 이 보트 가지고 시간 내에만 돌아올 수있으면이 근처도 갈수 있다고 하셨어요. 여기 하스프링이라 그래서 좀 따뜻한 물 수영할 수 있는 곳도 있대요. 이제 보통 크루즈 투어 하면은 이렇게 쭉 도는 코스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 다섯 시간짜리 식사까지 포함된 거 보면 은 직원분이 오늘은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갈 수는 있는데 이게 보트가 작다 보니까 엄청 많이 흔들릴 수는 있다고 조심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여기까지는 안 가고 이 근처에도 보트 있어야지만 갈수 있는 해수욕장도 있다 그래서 그냥 차례 그쪽 가서 수영을 조금 했다가 다시 돌아와서 이제 보트 리턴하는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The other thing is, there's this steering wheel. You just kind of have to figure out where the middle is. Ah, oh, you can go gently. There we go. Yeah. Can you go a bit more? Just, just gently. Yeah. Uh, nice, nice, nice. Yeah. Gently. 반납 해야 되고, 안 그러면 내일 또어으로 돌아가야 돼. 아, <laughs> 호텔 들어왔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가. 그 리턴하는 데까지 거의 다 왔는데, 한 5분만 더 가면 리턴하는 데였는데, 부표 옆을 지나가다가, 보트 엔진에, 그, 부표에 달려있던 밧줄이 엉킨 거예요. 엉키자마자, 엔진이 멈췄어요. 이렇게 당연히 엉켰으니까. 몇 시간 동안 사장님이랑 통화하고, 막뭐 하느라고, 저녁이 푹 가가지고, 결국에는 저녁, 원래 식... 어디 레스토랑 가서 먹으려다가, 그냥 테이크아웃 해갖고 해야... 갑자기 배경이 바뀌어서 놀라셨죠? 산토리니에서 그 상황을 너무 다운됐어가지고 제대로 설명을 못해서 지금 갔다 와가지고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 부표가 두 개가 이렇게 있었는데, 저희가 그걸 못 보고 앞으로 그냥 지나간 거예요. 마이클이 이제 시동 끄고 확인했더니, 프로펠러 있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밧줄이 한 바퀴 정도 감겨져 있었는데, 그렇게 두껍지 않은 밧줄이었어가지고, 마이클이 이렇게 뺐더니 금방 빠졌어요. 그래서, 아, 너무 다행이다. 심각한 게 아니라서. 그래가지고 이제 출발하려고 다시 시동을 딱 켰는데, 시동이 걸리긴 걸리는데, 보트가 진짜 천천히 나가는 거예요. 근데 파도가 계속 치니까, 나가는 힘보다 뒤로 파도 때문에 밀리는 힘이 더 강해서 앞으로 계속 못 가고 점점점점 점점 뒤로 밀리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사장님이랑 통화를 했거든요. 이제 막 성수기가 시작되는데 보트를 며칠 이제 대여를 못 돌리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손해액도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엔 어쨌든 통화로 어찌저찌 얘기를 잘 해서 600유로에 더 이상 청구하지 않는 걸로 해서 바로 돈을 그냥 보내드리고. 그래도 3일째 저녁에 딱 그래가지고 어차피 다음날 돌아가니까 좀 막판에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었던 거. 그리고 사장님이 너무 좋은 분이셨어요. 처음에는 저도 막 괜히 우리한테 전탱이 씌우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전화로 막 엄청 길게 얘기했었는데 너무너무 좋은 분이셨고 이런 일이 나서 너무너무 자기도 미안하고 지금은 너무너무 속상하겠지만 사장님도 속상하잖아요. 고장났으니까 지금. 보통 며칠 못 돌릴 텐데, 나중에 시간이 정말 많이 지나서, 아, 우리 결혼 기념일 때 약간 여인, 그리스 여행 갔을 때 이런 일도 있었지 하면서 약간 안주거리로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면서, 그냥 잊어버리고 남은 시간, 산토리니에서 되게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다고, 진짜 진심이 담긴 엄청 긴 문자를 보내주신 거예요. 한 일주일 있다 다시 연락드렸었거든요. 어떻게 돼가냐고 그랬더니, 아직도 일주일 지났는데도 부품이 하나가 기다리고 있다 그러시더라고. 그 마음이 좀안 좋았어요. 진짜 악몽이 될 뻔한 산토리니 영여행이었지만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진짜 힐링했던 약간 인생 여행지 중에 한 곳인 것 같아요. 햇살에 한보다 빨리 아하 어제 그런 일은 좀 있었지만, 그래도, 뭐, 그거는 저희가 실수한 거니까 어쩔 수 없고, 나중에 꼭 다시 오고 싶은 여행지 중에 하나예요. 음식 일단 너무 맛있고, 뷰가 너무 예쁘고, 또 사람들도 대체적으로 되게 친절하고, 원래 오제까지 거기 갔다가 저녁 먹을 때 입으려고 했던 오였어요 오늘 마지막으로 산토리니스러운 드레스 입고, 너무 좋아요. 귀를 두고 떠나야 한다니. 各种。 요고가기가 제일 무거워 접시 살 생각이 없었는데 돌아다니니까 보 아, 대량 생산한 그런 그냥 찍어낸 프린트한 그릇 말고 이렇게 디자이너분들이 하나하나 핸드메이드로 만든 거? 그런 거는 진짜 이런 데 아니면은 구하기 힘들 것 같아서 결국 접시 몇개 샀어요. <laughs>